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번에 2023 고2 11월 모의고사인데 1번 볼게요. 에이, 플라스틱 대량 생산돼요?
네.
아유, 이건 뭐 합성섬유 나일론이죠.
네.
최초의 합성섬유고, 그 다음에 탄소화합물은 C 들어있으면 다 돼요. C 들어있고 뭐가 합쳐져 있으면 탄소화합물이니까 답 5번 됐고, 다음 17번으로 갑니다. 메인 디시 17번. 요거죠. 이런 문제 잘 풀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이거 볼 때 이거부터 파악해야 돼요. 어? 다 기체네? 다 기체인지 일단 확인해요. 웬만하면 다 기체로 줄 거예요. 어? 기체의 특징. 기체는 부피를 이제부터 몰수로 볼 겁니다. 기체는 이제 부피를 그냥 몰수로 봐버리면 돼요. 이거 그냥 심플하게 5몰 줘버려. 2몰 줘버려. 제일 간단하게 만들어야 돼. 어차피 1몰 몇 리터인지 우리가 정하는 거잖아. T도씨 1기압이면. 그치? 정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에 들어있는 전체 원소의 질량비를 줬습니다. 이건 좀 이따 쓸 거고. 자, 그러면 이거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같네. 여기 들어있는 Z 원소의 양이, 원자의 양이랑 여기 들어있는 Z 원자의 양이 같네.
네.
그러면 얘는 어차피 2몰이잖아요. 그럼 여기 안에 Z가 몇 몰 들어있어요?
3.
그치, 4몰이죠. 왜? 원자수는 분자수 곱하기 구성 원자수니까. 얘가 4몰. 그럼 얘도 4여야 되는데? 그럼 4가 되게 얘네를 세팅을 하는 거예요. 어? 얘가 2몰이었고, 그러면 Z가 4몰이 되려면 얘 그냥 4몰이고 얘 1몰이네. Z가 여기만 들어있으니까 얘가 4가 되려면 얘 전체가 4여야 되죠. 하나니까. 그러면 합쳐서 5몰이어야 되니까 얘는 1몰 주는 겁니다. 됐어요? 됐네. 몰수 다 나왔네. 그러면 이제 잘 봐요. 얘 여기 들어있는 전체 원소의 질량비 이거고 전체 질량이 36이래요.
네.
근데 얘네 다 더하니까 36이었다. 그럼 진짜로 X가 15g, 얘 5g, 얘 16g 들어있다는 소리예요. 그럼 여기 들어있는 가에는 X가 몇 몰 있어요? 총.
2.
아닌데?
아니, 2몰이고 5몰.
5몰이죠. 그렇죠? 1 곱하기 1 더하기 4 곱하기 1 해서 총 5몰이 있고 이게 몇 g이다? 15g이다. 그럼 X 1몰은?
3.
3g. 이게 얘 원자량이 되는 겁니다. 그치? 원자량은 원자 1몰의 질량이니까.
그럼 같은 식으로 Y는 몇 몰?
얘는 20.
20몰. 파블로프의 개 왔네. 그 다음에 <laughs> 얘가 몇 그램 총?
5g.
5그램. 그럼 얘 1몰 몇 그램?
4분의 1.
그래, 이게 얘 원자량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Z 4몰 몇 그램? 16그램. 1몰 몇 그램? 이게 얘네 원자량이 됐다. 그러면 XG2는 분자량이 3에다가 Z 2개 더하니까 11이고, 그쵸? 그럼 얘 1몰이 11g이라는 건데 2몰 있으니까 22g. 그렇다면 거의 끝난 것 같다. 기역, 가에 들어있는 얘의 몰비 1대4. 원자량 X3이죠. C는 4죠. 기역 22. 정답은 3번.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아니,
이걸 연습해야 돼요. 가능? 수능
화센 하려 했는데 실패한 건가?
화센이 통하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있는 아까처럼 뭐 CH4나 이런 거 CO2 이렇게 있는 걸로 할 때가 가끔 있어요. 근데 그걸 알 수 있으면 좋은데, 좋아. 이거 맞긴 해. 얘가 CH4고 얘가 CH4고 아닌가?
근데 걔 CH4일 때 걔 오른쪽이 성립이 안 되네.
잠깐만. 이거 원래 C면 얘가 4배씩 하면 된단 말이야. 실제 값은. 맞는데?
엥?
CHO인데? 얘가 CH3OH야. 메탄올이야. 그래서 CH4O라는 친구고 CH4고 CO2인데 질량이 여기서부터 조금 어렵긴 하네.
저렇게 했는데. 근데 CH4O가 말이 돼요.
아, 이게 CH3OH예요. 근데 분자식으로 이렇게 합쳐버린 거죠. 그래서 메탄올이에요. 이렇게
아, 그러네. 아, 4.
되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잘 이용하면 더 빨리 풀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일단은 정석을 알려줄게요. 그죠? 나중 되면 그걸로 푸는 방법도 알려줄게요. 네. 그러면 다음은 수능도 풀어볼까? 수능 줬지? 수능 지훈이 보내줄게. 수능 어디 갔지?
풀어요?
네, 푸는데 몇 번이냐면 잠깐만, 1번이랑 몇 번이지?
1번.
이것도 마지막인데
19번.
19번인데 조금 어려울 거예요. 1번, 19번, 고.